꼼짝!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킨케어를 먼저 해줄게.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이라서 너무 힘들거든요. 셀리맥스의 노니크림을 씁니다. 하나. 비플레인 바하 필링 앰플. 이 비플레인이 엄청 순해서 좋더라고요. 자극이 없고. 아이크림. 이제 저도 이십 대 후반을 작년부터 달리고 있는데요. 다음 마몽드 세라마이드 인텐스 크림. 작년에 샘플로 쓰고 좋아서 또 샀어요. 엄청 가볍게 발리는데 보습력이 짱짱합니다. 수까지 말려주면 끝입니다요. 이번 영상은 디톡스를 삼 일 동안 하면 얼마나 빼줄까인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몸무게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산균을 건강식품을 먹고 있습니다. 이제 진짜 진짜로 디톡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먹을 제품은 이 주스앤그로서리의 어, 디톡스 제품입니다. 짠! 이렇게 보면 숫자가 적혀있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육. 그래서 일어난 시점으로 세 시간마다 한 개씩 먹어주면 이제 미션이 성공되는 그런 디톡스 제품인데, 근데 이거 먹고 폭식할 예정이라면 절대 먹지 마세요. 왜냐면 더 심하게 찌거든요. 냉동 보관하면 삼십 일 보관할 수 있고 냉장 보관하면 삼 일 보관할 수 있거든요. 여기 보면 제품명이 뭐가 있는지도 차라락 나와 있어요. 지금 먹어보도록 할게요. 바나나 향이 강해서 먹을만 합니다. 클리어.
오메가쓰리를 먹어줍니다. 이제 건강을 생각해야 될 나이거든요. 계속 세 시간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집에 와서 계속 인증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카메라를 다시 켤게요. 저는 일하고 왔어요. 그러고 한 시간 반 동안 누워서 먹방을 오지게 봤습니다. 배가 고파서 죽을 것만 같아요. 배고파서 머리도 아프고 죽을 것 같은데 아직 하루밖에 안 됐다는 거죠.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요. 음! 아우. 카메라 켠 김에 오늘 택배가 안 쓰니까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오! 샘플을 많이 주시네요. 게이덕. 음, 이 세럼이 엄청 좋았어서 크림을 나온다 해가지고 크림도 한번 사봤는데요. 아, 이거 슬리핑 마스크네? 오늘부터 탄탄. 나는 크림인 줄 알고 샀어요. 샘플이 이 장미 보습 토너 이만큼 백오십. 그 에너지 세럼 이거 십이, 십이에서 이십사 밀리리터가 더 왔고요. 이게 얘 본품이 삼십 밀리리터인데 이렇게 두 개가 더 왔어요. 앰플 토너는 뭐지? 오, 이거 새로 나온 건가 봐. 이렇게 짜서 이렇게 바르는 건가 보다. 와, 이건 에멀전 전 한번 뭐 황당화는 뭐죠? 황당화. 이, 이게 너무 궁금한데. 음, 크림이 엄청 석류빛이 보이시나요? 마몽도 오키트 케어베어. 아, 이거 수면 양말이네. 왕. <laughs> 발바닥도 있네. 졸기탱. 보이시나요? 요렇게 왔어요. 요렇게. 아, 아, 다리야. 잠자기 전에 열두 시에 먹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새벽 한 시 십일 분이고요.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집에 침대에 처박혀 있었어요. 정신은 말도 하고 뭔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아무것도 안 먹어서 어, 움직일 힘이 없는 그런 느낌? 이렇게 하다가 진짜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서 먹방만 주구장창 봤습니다. 먹방만. 이제 마지막 Bloody volcano. 약간 피를 섭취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이걸 먹어보도록 할게요. 나 인간적으로 이거 못 먹는 사람한테 뚜껑이 너무 꽉 닫혀 있는 것 같아. 아우, 너무 누워있었더니 허리가 아파 죽겠어. 아우, 다 먹어? 내일 아침 일어나서 또 음, 일단 자고 내일 일어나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둘째 날입니다. 이제 배고픔이 느껴지지가 않아. 뱃살은 이렇게. 일어난 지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누워서 유튜브를 봤어요. 근데 이제 출근 시간이, 이제 출근 시간이 다 돼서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화장실을 갔다 일단 몸무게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건 다 안 녹았네. 네, 먹을 영양제들을 먹어볼게요. 어우, 너무 차가울 것 같아. 이렇게 엄청난 배고픔을 한 일 년 만에 느껴보는 것 같아요. 옛날에 배고플 틈도 없이 계속 음식으로 폭행했거든요. 아우, 아, 좋아. 밥 먹어. 음. 지금 이 머리 굉장히 해리포터에 이렇게 두 권 쓰고 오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 뒤에 숨어있는 약간 볼드모트 같달까? 이, 이, 이렇게. 너무 디링 어김없이 노니 토너, 노니 노니 아이크림, 마몽드 시너지 에너지 리커버리 세럼. 뭘로? 다음 마몽드 인텐스 크림. 볼 쪽에는 얘 닥터지 밤으로 조금 더 기름지게 해놓게. 여기가 너무 건조해. 엄청 끈적거리지 않는 밤이라서 짱 좋아요. 나이스. 머리를 말려. 가방에다가 이, 삼, 사. 이 번, 이 번.
가방을 챙겨서 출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일 끝나고 왔고요. 이제 오 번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일곱 시에 먹었는데 배고픔 방지하기 위해 지금 먹어요. 왜냐면 저는 오늘 열한 시? 열두 시? 열한 시에 잘 예정. 배고픔을 느끼지 않기 위해 빨리 자겠다는. 내가 생각했을 때 얘가 제일 맛이 없는 것 같아. 카카오 트립. 하려고 했는데 사실 첫째 날보다 둘째 날이 더 나은 것 같아. 언제나 느꼈지만. 왜냐면 과식을 이거 하기 전에 과식하지 말라고 돼 있는데 과식을 했죠. 왜냐면 마지막으로 먹을 걸 생각하니까 정말 안 되겠더라고. 그래가지고 과식을 했어요. 뭐. 내일 하루가 더 남았다는 게 소름 돋습니다. 근데 제일 많이 빠질 때가 육십삼 점 이까지 갔었거든요. 오십삼 점 이. 근데 그 최고 찍은 데가 이제 육십오 점 칠. <laughs> 그러니까 어 거의 일 년 동안 십이 킬로그램가 쪘다 이 말이죠. 그럼 육 번 먹을 때 봐요. 너무 리얼한가요? 이제 디톡스를 하는 마지막 삼 일째. 어제 통화 한 세 시간 동안 친구랑 수다를 떨다가 그냥 육 번을 먹고 잠들었습니다. 정말 입냄새가 나는 아침이네요. 그럼 일단 씻고 와서 첫 번째를 먹기로 하겠습니다. 이 또 넓디 넓은 나의 안면으로 시작하겠군요. 확실히 디톡스를 하면 아무것도 못해요. 저는 이틀 동안 침대에만 누워 있었어요. 삼 일 동안 죽었다 생각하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쉬는 날에 하는 게 보단 일할 때 하는 게 더 추천드려요. 그럼 쉬는 날은 너무 아깝잖아요. 디톡스만 한다고 하루가 다 가다니. 아이크림. 이번엔 여드름이 좀 나는 것 같아서 시카폴 앰플로 비플레인랑 마몽드. 이걸 바르니까 확실히 어제 덜 건조했으므로 오늘 발라주도록 합니다. 머리를 말리고 몸무게를 재보도록 하죠. 이제 마지막 <laughs> 삼 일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만 하면 <laughs> 내일 먹을 수 있거든요. 오늘만 하면 이제 내일은 드디어 씹는 걸 할 수 있어요. 먹기 전에 일 번 넘버 원. 친구가 먹었는데 처음에 맛있다고 했는데 이걸 끝에 다 먹으니까 약간 느끼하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호로록 빨리 먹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도 역시 이 번, 삼 번, 사 번 출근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 퇴근하고 두 시간 동안 또 웅이와 히밥이를 보고 왔고요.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건 라면이랑 불닭볶음면이랑 그, 그 짜파게티 이렇게 섞어가지고 먹는 거 먹고 싶은데 항상 디톡스 시작하면 라면 먼저 먹고 싶으신 것 같아. 이제 마지막으로 오 번, 육 번을 다 같이 먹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시간이 열 시거든요. 오늘만 지나면 내일 어, 이제 드디어 마지막 몸무게를 재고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보식 기간이지만 그래도 뭘 먹으니 행복하겠죠? 근데 이걸 매번 먹을 때마다 매번 꽂히는 맛이 다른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 오 번이 진짜 맛있었는데 이번에는 노모어 스트레스 사 번이 제일 맛있습니다. 물은 거의 한 이 리터는 먹었어요. 물배를 채우는 거죠. 아, 근데 내가 이거 삼 일 했으면 보식기간도 삼 일. 막 짜게 먹거나 양 많이 먹지 않고 적게 먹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먹어줘야 되거든요. 이걸 먹어도 배가 고픕니다. 곱창이 너무 먹고 싶어. 곱창. 아. 진짜 이제 삼 일치 디톡스가 다 끝났고요. 이제 내일 아침에 몸무게를 재서 과연 얼마가 빠졌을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격! 저는 배고픔으로 일찍 오늘 자도록 할게요. 그럼 내일 마지막 그 먹방에서 봅시다. 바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 일째 되고 아침이 되는 날입니다. 저는 이제 밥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은걸요. 새로운 패드로 이 코스알엑스에 새로 나온 모공 패드로 모공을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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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음, 근데 이게 오 좋아. 사용감 좋아. 신, 신기한, 신기한 패드.
약간 벌집 피자처럼 되어 있는데 이게 별로 그렇게 자극적이지가 않아. 깨끗하게 청소되는 기분? 마몽드 세럼 좋은데? 음, 이것도 마몽드. 마몽드 빠순이가 되겠는걸. 마몽드 수면팩. 오늘 쉬는 날이라서 하루 종일 집에 있을 것 같은요. 그래가지고 팩이라도 발라줍니다. 붓기가 삼 일째 되니까 붓기가 엄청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바로 그 몸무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삼 일 디톡스를 끝내겠습니다. 왜냐면 정말 성공을 했으니까. 그래서 총 얼마가 빠졌냐면 육십사 점 칠에서 육십이 점 이까지 딱 이 점 오 킬로그램가 삼 일 동안 빠졌습니다. 다 수분이겠지만 그래도 장이 엄청 비워졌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어제까지만 해도 위만 비워진 느낌인데 오늘 아침에 풀을 조금 하면서 대장까지 비워진 그런 느낌이랄까. 뭔지 아시나요? 아, 내가 이때까지 너무 식폭행을 진짜 장기들한테 했구나. 하, 다들 장기에 담을 한번 걸려봐서 해야 돼. 식겁 똥 싸면서 이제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 디톡스를 시작으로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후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동안에도 일일 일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절대 배가 고픈데 저혈당 이런 거 안 옵니다. 이게 사람마다 체질이 다를 수 있지만 저는 그런 게 일도 없었어요. 그리고 단점은 이제 계속 삼 일 동안 똑같은 걸 먹으니까 이제 맛이 질린다는 거. 다음에 다이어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에 십이 킬로그램 찌는 것도 힘든 일이거든요. 안녕.